이천이십오 년 팔월에는 육십삼 년 토끼띠 분들에게 오랜 바람처럼 기다려왔던 든든한 후원자와 좋은 인연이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흐름이 펼쳐집니다. 평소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아쉬웠던 적이 있다면 이번 달에는 예전과는 확실히 다른 따뜻한 관심과 지지를 경험하게 될 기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어디서든 나의 진심과 노력이 자연스럽게 빛이 나는 기운이 깃드는 만큼 영상을 따라 끝까지 함께 하시면 이 특별한 기운을 어떻게 내 삶에 더 확실히 불러올 수 있는지 아주 현실적이고 쉬운 방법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한 달 소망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정성껏 읽으며 마음을 모아 기도해드릴게요. 그럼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팔월에는 어떤 운이 작용하는지 큰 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맑고 서늘한 가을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기 시작하는 때로 토끼띠에게는 잔잔함 속에서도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올해의 큰 흐름이 부드러운 물결처럼 이어지는 가운데 팔월의 기운은 야무지게 성장하는 새싹과도 닮았습니다. 특히 토끼띠는 곧은 마음과 섬세한 감각을 지녔기 때문에 주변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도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또렷이 잡을 수 있는 힘이 들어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번 달은 토끼띠 분들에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좋은 일이 따라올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마치 아침 이슬을 머금은 풀잎처럼 작은 변화 속에서 큰 기운이 자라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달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가장 빛나는 점은 주위의 따뜻한 시선과 믿음을 한껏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토끼띠의 원래 성향인 친절함과 부드러운 언행이 더욱 잘 드러나면서 가족과 친구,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와 인정이 풍성하게 채워집니다. 특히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주변 사람들의 고민을 풀어주는 조언으로 빛을 발하게 되며 자연스럽게 조력자이자 든든한 멘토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도 몰랐던 능력을 발견하고 자신감을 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번 팔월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오랫동안 미뤄왔던 일이나 소중하게 생각은 했지만 실행하지 못했던 계획을 이제는 한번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토끼띠 분들의 꼼꼼하고 신중한 성향이 이달에는 큰 결실을 맺기 아주 좋은 시기로 단 한 걸음만 내딛어도 그 길로 자연스럽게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작은 취미를 시작하거나 손재주를 살릴 수 있는 활동, 혹은 가까운 이들과의 정다운 모임 등을 계획해 본다면 삶에 다시 활력이 돌아올 것입니다. 익숙한 것에서 한 발 벗어나 새로운 공간이나 사람을 만나는 것도 매우 좋은 영향을 줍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특별한 행운으로는 우연히 얻게 되는 소확행 같은 기쁨이 있습니다. 가까운 이들과의 따뜻한 만남에서 뜻밖의 반가움을 느끼거나 오랜만에 연락이 닿았던 친구와의 재회, 그리고 잊고 지냈던 취미나 특기를 통해 자기 자신을 다시 바라보는 시간 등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사소한 기쁨들이 모여 마음이 한층 더 밝고 단단해지며 금전적으로도 작은 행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히 선물이나 덤, 예상치 못한 이득으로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번 달 놓치면 아쉬울 대박 신호 중 하나는 정말 소소해 보여도 사람과의 약속을 적극적으로 잡아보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머뭇거리던 모임이나 만나기로 했던 사람들을 이번 달에는 먼저 챙겨보고 따뜻한 안부 인사를 보내는 것이 숨겨진 행운을 끌어오는 열쇠가 됩니다. 힘이 든다는 생각이 들어도 그 순간 용기를 내어 한 발 먼저 다가가면 생각지 못한 기회까지 자연스럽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월에 조심해야 할 점을 말씀드리면 본인의 몸과 마음을 너무 혹사시키지 않으면서 자신을 토닥여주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토끼띠분들은 남을 먼저 챙기다 보면 정작 자신의 건강이나 감정을 놓칠 수 있는데 이번 달엔 내 마음을 편안하게 돌보는 작은 휴식과 스스로에게 격려의 말을 건네는 연습을 해보면 좋습니다. 혹시 답답했던 일이 생겨도 한 템포 쉬어가며 바라본다면 그 안에 배움과 기쁨이 숨어 있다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이번 달은 이렇게 조심성과 적극성을 균형 있게 가져간다면 평소보다 훨씬 더 큰 만족과 즐거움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팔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바람이 조금씩 선선해지는 늦여름에 해당하는 시기로 자연의 변화가 서서히 가을로 이어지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시기에는 땅의 기운이 성숙해지면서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결실로 이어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토끼띠는 본래 섬세하고 부드러운 기질을 바탕으로 조심스럽고 현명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난 분들입니다. 이번 달은 이런 토끼띠의 태도가 정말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올해에는 전체적으로 새로운 시도나 환경 변화가 강조되는 한 해였고 팔월에는 그 중에서도 금전적인 흐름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기운이 유독 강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올해의 큰 흐름과 이번 달의 움직임이 서로 힘을 더해 기존에 알지 못했던 새로운 재물의 물꼬가 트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최근에 갑작스럽게 들어온 제안이나 투자 혹은 일상에서 생긴 작고 소소한 기회가 의외의 큰 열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팔월의 토끼띠는 조용히 준비해온 기반에서 뜻밖의 횡재를 얻는 흐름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이번 달 토끼띠의 가장 큰 장점은 신중함 속에서도 열린 마음을 유지한다는 점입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속에는 다양한 생각과 계산이 오가고 있으며 평소에 여유로운 태도가 오히려 기회를 알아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갑작스럽게 생기는 일이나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도 타고난 친화력과 부드러움으로 좋은 인상을 심어주게 됩니다. 이런 매력이 상대방의 신뢰를 얻으면서 뜻밖의 선물이나 금전적 이익 혹은 좋은 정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달은 작은 것이 큰 것으로 발전한다는 흐름이 강하니 사소해 보이는 제안이나 지인들의 부탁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 꼭 실천해야 할 것은 돈과 관련된 약속이나 거래는 기록으로 남기고 흐름을 눈여겨보는 것입니다. 즉흥적으로 결정하기보다는 오늘 들어온 이야기도 잠시 마음을 두고 곰곰이 생각한 뒤 행동하기만 해도 큰 이득으로 이어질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늘려보는 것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온 친구나 한 번쯤 만났던 지인의 연락도 소중히 여기면 새로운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번 팔월에 토끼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로는 작고 사소한 기회가 의외의 금전적 이득이나 선물로 돌아오는 상황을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꾸준히 해오던 취미 활동에서 누군가가 당신의 작품을 높게 평가해 구매를 요청하거나 소소한 모임에서 우연히 이익이 될 만한 정보를 얻게 되는 식의 흐름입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신뢰가 보상받는 시기이기도 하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실질적인 이득이 들어올 수 있는 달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로는 평소보다 자주 들어오는 제안이나 상품권 혹은 지인들이 건네는 작은 선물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사소해 보여도 큰 횡재의 씨앗이기에 가볍다고 넘기지 않고 소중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특정 날짜에 우연히 반복해서 연락이 오거나 비슷한 이야기가 여러 번 들려온다면 이는 분명 더 큰 기회로 이어질 신호이니 귀 기울여야 합니다. 조심해야 할 점은 너무 좋은 기회만 쫓다가 신중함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자신의 판단을 믿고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모든 흐름을 한 번 더 점검하는 것이 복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혹시 실수해도 곧장 좋은 방향으로 다시 흐름이 돌아오니 걱정보다는 희망을 품고 매사에 여유롭게 임하면 더욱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팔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팔월은 바람이 자주 바뀌는 듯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올해는 토끼띠 분들에게 부드러운 정성과 따뜻한 배려가 더해진 모습이 강하게 나타나는데 이번 달은 특히 주변의 다양한 변화와 움직임이 일상 속에 스며드는 시기입니다. 팔월의 재물 기운은 평소보다 한결 맑고 눈에 보이지 않는 흐름도 선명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토끼띠 분들께는 오랜만에 마음이 한결 넉넉해지는 시간으로 다가옵니다. 원래 토끼띠 분들이 가진 신중함과 섬세함, 그리고 남을 챙기는 마음이 이번 달의 운과 아주 잘 맞아떨어집니다. 여유롭게 주변을 챙기며 느긋하게 일처리를 해나가면 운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특히 팔월에 주목할 점은 토끼띠 특유의 친화력과 조심성이 재물운을 더욱 밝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인연, 오랜 친구와의 우연한 만남 또는 가족끼리 웃으며 나누는 대화 속에서도 작은 기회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평소보다 마음을 열고 소소한 수다와 인사를 조금 더 나눠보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이 갑자기 크게 들어오는 것보다는 작은 수확이 자주 들어오는 느낌이 강합니다. 작은 돈이라도 쌓이면 큰 행운으로 이어지는 흐름이니 작은 절약이나 알뜰한 소비 계획이 특별히 빛을 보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 사람들과의 믿음과 신뢰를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더 따뜻한 말 한마디, 감사의 표현을 아끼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긍정적인 기운이 그대로 재물운으로 이어지니 가족 또는 가까운 지인과 함께 행운을 바라는 마음으로 소소한 이벤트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오래된 친구와의 연락이나 안부 인사를 나누면서 좋은 소식이나 기회를 자연스럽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아주 든든한 복의 기반이 됩니다. 팔월에 토끼띠 분들에게 펼쳐질 좋은 일로는 예상치 못한 감사나 작은 선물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빌려준 돈이 생각지도 못하게 돌아온다거나 잊고 있던 포인트나 상품권이 새롭게 발견되는 등 잊혀진 것에서 새롭게 복이 들어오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누군가의 사소한 도움이나 조언이 실제로 작은 이득으로 연결되면서 마음에도 경제적으로도 따뜻함이 겹겹이 쌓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번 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작은 기쁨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이 건네는 사소한 칭찬, 오랜만에 만난 친구의 근황, 평소와 다른 소소한 변화 속에서도 큰 기운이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순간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마음으로 느끼고 가볍게 감사함을 표현한다면 그 기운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더 큰 복으로 발전합니다. 자연스러운 만남과 대화, 평소보다 조금 더 웃음이 많은 하루를 만드는 것이 대박 기운을 끌어들이는 열쇠가 됩니다. 조심할 일이라면 욕심이 앞서거나 한 번에 큰 돈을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긍정적으로 보면 차분하게 작은 행운을 쌓아가는 과정에서 더 큰 복을 맞이할 준비가 된다는 뜻입니다. 무리한 투자나 불필요한 충동 구매만 잘 피한다면 이번 달은 토끼띠 분들에게 평온한 행운과 따뜻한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머무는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팔월 금전운을 높이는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는 토끼띠에게 부드럽고 포근한 기운이 감도는 한 해입니다. 팔월의 흐름은 에너지가 생기 있게 살아나면서 주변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시기예요. 이번 달은 특히 토끼띠 분들이 평소보다 한결 더 여유롭고 안정적인 마음으로 금전과 재물의 흐름을 느낄 수 있는 때입니다. 이럴 때는 반짝이는 행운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릴 수 있는 숫자를 곁에 두면 생각지 못했던 기회나 보너스 같은 선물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팔월 토끼띠의 금전운을 더욱 끌어올려줄 행운의 숫자는 여섯과 이십일입니다. 먼저 육의 숫자는 조화와 균형, 그리고 평화를 의미해요. 토끼띠의 성향은 언제나 부드럽고 포용력 있는 에너지가 중심이기 때문에 육의 숫자를 가까이 둘수록 재물의 흐름이 막힘없이 흘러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일상생활에서 달력에 육이 들어간 날에 중요한 약속을 잡는다거나 지갑 안에 육이 써진 종이를 넣어두는 것만으로도 금전의 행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 숫자는 사람들과 함께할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줘서 작은 모임이나 가족들과의 만남 속에서도 예상치 못한 경제적 보탬이 생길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어요. 다음으로 이십일의 숫자는 성장과 새로운 변화, 그리고 복의 시작을 뜻합니다. 이 숫자는 지금까지 쌓은 경험 위에 새로운 길이 열리는 기운이 강하게 담겨 있습니다. 평소 마음속으로만 바랐던 재물의 기회가 실제로 눈앞에서 잡힐 수 있도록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팔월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모험적으로 투자나 소비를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데 이때 이십일의 숫자와 연결된 날짜나 시간을 활용해보면 한층 더 좋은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은행 업무나 중요한 지출을 이십일 일경에 해보거나 전화번호 중 이십일이 들어간 사람과의 대화에 긍정적인 소식이 깃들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두 숫자의 에너지는 토끼띠가 지닌 부드러운 성정에 안정감을 더해주는 동시에 재물의 흐름을 넓혀주는 작용을 합니다. 실제로 이번 팔월은 토끼띠 분들이 주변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바탕으로 뜻밖의 금전적 행운을 경험할 확률이 높아요. 특히 날씨가 무더운 여름이지만 마음만은 서늘하게 유지하면서 즐겁고 편안하게 일상을 보내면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금전운으로 연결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적극적으로 여러 소식을 듣고 작은 투자나 취미 활동도 시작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기회는 늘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찾아오니 열린 마음을 갖고 세상과 소통하는 태도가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의 관계 속에서 따뜻한 대화와 배려가 경제적인 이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두면 좋습니다. 직접적인 이득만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와 안정, 그리고 활짝 웃는 하루하루가 결국은 재물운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결국 팔월의 행운 숫자 육과 이십일은 토끼띠 분들에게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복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작은 열쇠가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삼 년생 토끼띠의 팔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팔월은 산뜻한 변화와 새로운 기운이 가득해 금전의 흐름에도 긍정적인 바람이 불어옵니다. 토끼띠의 원래 성향이 조화롭고 부드러운 힘을 지녀서 주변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번 달에는 자연스러운 도움과 인연, 뜻밖의 기회가 물흐르듯 찾아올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이번 팔월 돈복을 더 크게 끌어들일 수 있는 풍수용품 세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첫째로 추천드릴 것은 맑은 수정으로 만든 구슬 장식입니다. 수정보다는 투명하고 밝은 기운을 가진 구슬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집안의 금전운을 맑게 정화해줍니다. 문 앞이나 책상 위에 배치하면 복된 손님을 많이 맞이하게 되고 뜻밖의 금전 기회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는 초록빛 식물 화분을 들 수 있습니다. 초록빛 식물은 토끼띠의 원래 상징과 잘 어울려 성장과 번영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작은 화분 하나를 거실 창가나 북쪽에 놓아두면 재물운이 부드럽게 확장되고 뿌리 내림의 기운을 받아 든든한 기반도 함께 다져집니다. 이 식물이 잘 자라면 기회와 행운도 함께 풍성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풍수용품은 황금빛 동전이 박힌 저금통입니다. 이 저금통은 실제로 동전을 모으는 기능을 하면서 공간에 돈이 모이는 그림을 만들어줍니다. 동전 저금통을 침실 서쪽이나 거실 남동쪽에 두면 재물의 흐름이 집중되어 작은 돈이 모여 큰 기쁨으로 이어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팔월 육십삼 년생 토끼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주변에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많다는 점입니다. 오랜 친구, 가족 혹은 직장 동료와의 사이에서 뜻밖의 도움이나 응원을 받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금전의 기회를 경험할 수 있는 흐름이 아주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러한 인연의 힘 덕분에 중요한 결정이나 약속을 맺을 때 든든한 뒷받침이 따라오기 쉽고 금전적으로도 실질적인 이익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끼띠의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이 팔월의 생기로운 기운과 만나면 운 자체가 가볍고 경쾌하게 뛰어오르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걱정과 불안보다는 설렘과 감사가 가득한 한 달이 될 수 있으니 풍수용품과 함께 작은 희망의 씨앗을 심고 조금씩 일상 속에 즐거움과 여유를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팔월의 토끼띠에게는 변화와 성장, 그리고 돈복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복된 흐름이 펼쳐지겠습니다.